개인의 피부 상태나 눈 특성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트임 없이 자연 유착만 하시는 경우에는 수술 후 한 달만 해도 웨딩 촬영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. 눈성형 붓기가 빠지는 기간은 최소 한 달에서 육 개월 정도까지도 말씀을 드리는데, 보통 자연 유착으로 수술할 경우에 일 개월 차 정도면 큰 붓기는 거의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달만 해도 충분히 촬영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이거는 정말 이제 가능한지를 말씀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붓기가 더 빠지고 어느 정도 라인도 완전히 자리를 잡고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촬영을 좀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웨딩 촬영 삼 개월 이전에 수술하시면 충분히 원하는 눈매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절개를 계획을 하고 계시다면 절개 수술법의 경우에는 회복 과정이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자연 유착보다는 약간 기간을 더 오래 잡고 수술을 계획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또 이제 트임을 하시는 경우에는 자연 유착 매몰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하신다고 하셔도 그래도 한 삼 개월 정도는 좀 시간을 주시면 좋겠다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